그 장로님은 교회 생활과 신앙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하셔요, 장로님? 교회 출석하고 신앙생활 이거를 그냥 장로님이 생각하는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모든 것을 교회를 우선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전에는 이제 뭐 사회생활과 교회생활 이렇게 병행하다 보니까 사회생활 학교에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저 모임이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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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는 모든 것을 다 끊고 그냥 교회 생활 충실하면서 여기 열심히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의 신앙도 이렇게 성숙해지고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남들은 저한테 막 그죠 이렇게 같이 병행할 수도 있는데 왜 그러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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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오로지 교회와 가정, 학교.
예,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전국연합회 이렇게 회장까지 사실은 온 거.
예, 예. 그 지금 이제 또 섬기고 있는 게 전주시 기독봉사단.
예,
예, 거기도 지금 뭐 교육위원장, 교육분과위원장, 예, 분과위원장.
교육분과위원장을 하고,
그 이제 세상에 이렇게 발을 들여놓지 않고 이제 그냥 오로지 교회와 학교 그리고 가정 이렇게 지금 이제 60여 년 됐잖아요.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열매들이 어떻게 또 나타나요, 장로님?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제가 우선 딱 처음에 이제 자녀에게 축복이 있다는 것을 저는 체험을 했거든요.
네, 음, 음, 어, 지금 일남 일녀, 예, 일남, 예,
예, 이라는데, 아까 이제 누구를 이뻐하냐고 하는데 제가 우리 딸은 제가 이제 목포에서 현대중공업을 다니는데, 예, 야는 졸업하기 전에 한 학기 전에 이제 취업을 했어요.
예, 목포에서, 예, 예,
이제.
아, 예,
그래가지고 참 그때 당시 취업할 때 보니까 뭐 다 남자들만 있는데 여자도 딱 유일하게 하나 들어갔고 전부 다 서울에 있는 대학생들인데 우리 딸은 이제 전북대를 나왔는데 누구도 상상을 못했는데 김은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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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름이 김은혜, 예, 김은혜, 예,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 들어간 순간부터 아 이건 하나님의 본인도 그렇게 인정을 해요 지가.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아 이것이 자녀한테 축복이 온다.
예. 순종하면, 말씀에 순종하면, 예, 이렇게 천대만대 자녀에게, 자손들에게 그 말씀이 딱 적용이 됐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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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러면 지금 둘째는?
아, 둘째는 이제 지금 이제 자동차 부품 회사에 다니는데 이제 가는 뭐 큰 대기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실하니 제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요즘에 다 취업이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다 졸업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것이 바로 축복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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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전에 그 중국에서 그 한농 그 회장 49살인데 부정부패로 사형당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 개인 자산이 7조 원인가기더라고요. 근데 마지막 남긴 말이 나에게 생이 다시 주어진다면은 조그만한 구멍가게를 하면서 가족과 함께 보내는 거. 그러면서 그 행복을 얘기를 했어요. 그게 꼭 대기업 못 들어가도 이렇게 뭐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성실하고 행복하면 되잖아요, 장로님. 네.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과 장로님과의 관계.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그러면 이제 그 체험 얘기를 좀 해주셔요, 장로님. 이제 섬기면서 이제 저기 금성교회 아니면은 여기 신일교회를 섬기면서 이렇게 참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역사하시는 부분을 나는 이렇게 삶에서 느꼈다. 그런 부분. 네.
제가 이제 그 어려울 때 사실 이제 시골까지 교회를 다닌다는 그 자체도 어려웠지만 그 조그마한 교회를 섬기면서 자, 나름대로 이제 아버지와 같은 교회에서 아버지는 장로님이고 저는 이제 집사였지만 그 작은 교회에서 아버지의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신앙이 성장했고 또 이제 제가 신일교회에 와서는 또 이제 큰 교회에 와서 봉사를 했지만 저도 여기 와서 참 열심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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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장로까지 됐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디에서든지 성실히 참 충성되면서 이렇게 봉사하면은 다 쓰신다는 거, 그것도 많이 깨달았고 제가 이제 전국연합회 회장까지 오게 된 것도 사실은 이것도 뭐 쉬운 일은 아닌데 전주노회에서 지금 제가 이준철 장로님, 그다음에 저 이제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전라북도에서는 세 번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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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네.
근데 보통 그 서울 사람들이 지방에서 회장을 하면은 참 어렵다.
네. 네, 조금 이렇게 내려보죠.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저는 올해 수련회도 무주에서 했지만 800명 이상 모였고, 네.
네. 아, 많이 모였.
또 찬양 경연대회도 서울 영락교회에서 했지만 500명 이상 모였고, 아니 500명이 아니라 저기 거기도 800명 정도.
예, 예, 예,
그래서 모든 행사가 서울 사람들이 지금 깜짝깜짝 놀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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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지방에서도 이렇게 했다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제 혼자 힘으로는 어렵고, 저도 기도의 동역자들을 많이 이렇게 포섭을 해가지고 기도하면서, 또 제가 이제 교사하지만 교육자 선교회 또 이제 전라북도 회장을 하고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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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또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응? 제가
교육자 선교회는 통합체, 어, 전북, 아, 교파 초월해서 선교회, 예, 선교회, 예, 전북 지회장, 예, 예,
교사들, 아니, 교파 초월해서 현직 교사들 믿는 교사들 전부. 예. 그래서 그 선생님들이 전부 이렇게 도와주고, 왜냐면 제가 부탁을 하니까 이제 계속, 그래서 그런 영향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이제 체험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 잠시만요.